2000 묵은 해가 지나가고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하나님의 크신 은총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진정으로 축복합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생각지 못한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가 고통당하고 생명 잃고 지금도 수천만 명이 확진되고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회생활 제한되고 경제 위축되고 신앙생활도 제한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가신 것을 감사드리고 새해 하나님의 은혜로 코로나19 종식되고 극복돼서 모든 것 회복되는 은혜를 주시길 바라고 그렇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코미디언 찰리 채플린이 많은 명언을 남겼는데 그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클로즈업으로 보면 비극이지만 롱 샷으로 보면 코미디 희극이다. 인생 살면서 많은 어려움과 문제를 만날 때 당장 힘들고 어렵지만 인생 전체를 생각하면 의미 있는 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끝까지 견디면 언젠가는 웃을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렇게 단순히 한마디로 할 수 있는 게 인생일까요? 성경에는 근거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새번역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는 것이라 나 주의 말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평안을 주시려고 희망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의 삶은 우리의 계획도 되는 하나님의 계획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해서 징계받아 바로 잡혀가지만 하나님께서 너에게 계획이 있다. 지금 재앙 같지만 너에게 평안과 희망 주는 계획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그 계획대로 돌아오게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힘들고 어렵지만 새해가 되어도 달라질 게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좋은 계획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 약속 믿고 확신과 소망 가지고 믿음으로 한 해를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믿음과 희망으로 한 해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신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경주라는 말이 나옵니다. 인생은 경주, 달리기입니다. 그것도 장거리 경주입니다.
100m나 400m 하는 단거리 경주는 단숨에 확 달려버리면 됩니다. 그러나 장거리 경주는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합니다. 마라톤 단거리 경주는 빨리 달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어떤 구간을 빨리 달려도 끝까지 못 가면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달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라톤에서는 끝까지 달리는 자는 다 우승자라는 말을 하지요. 신앙생활도 장거리 경주입니다. 신앙생활도 끝까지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보다 뛰어나거나 남보다 앞서지 못해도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합니다. 남보다 앞서고 잘 나가도 중간에 멈추면 그만입니다. 어떤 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리는 것이 인생에도 신앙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고 최후 승자가 진정한 승자이다. 지금 웃어봐야 마지막에 웃는 게 진짜 행복한 사람이라고요. 오늘 울고 내일 울 수도 있어요. 지금 이긴 것 같은데 끝에 가봐야 한다고요. 마지막 승자 진정한 승자라고요. 그러므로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서 끝까지 달려갈 때 최후의 승리와 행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끝까지 달려갈 수 있을까요? 오늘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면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단거리 경주, 장거리 경주든 목표는 골인 지점입니다. 골인 지점에 달려갑니다. 거기 보고 가야 됩니다. 다른 데 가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도 인생길도 끝까지 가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 바라봐야 됩니까? 2절 다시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세 번째로 믿음의 창시자시요 완성된 예수를 바라봅시다. 예수 믿음의 주라는 것은 예수 믿음을 시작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또 앞서 인도하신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온전케 하신 이라는 뜻은 우리의 믿음을 완성케 하시는 뜻입니다. 예수님 우리 믿음을 시작하신 분이시고 믿음의 길을 앞서 인도한 분이시고 우리 믿음을 온전케 해주시고 믿음을 완성해 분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죄 없으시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앞서가며 믿음에 인도하시고 세상 끝날 다시 오셔서 하늘나라를 들어가게 하심으로 우리의 믿음과 구원을 완성해 주실 것입니다. 믿음은 예수 믿는 거고 예수님 따라가는 게 신앙생활이고 다시 주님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 완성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달려가야 인생 믿음길을 잘 갈 수 있습니다. 2021년이 되었어도 삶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전히 코로나는 그래 있습니다. 많은 일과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입니까? 예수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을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바라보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첫째는 예수님 우리의 삶의 이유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삶의 이유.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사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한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3장 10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예수 믿고 예수 이름 믿었고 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또 우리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에 응답받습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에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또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는 환난을 이깁니다. 10장 33절 세상 너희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 이겼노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약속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리라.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응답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난 이기고 예수님과 함께가 승리하는 겁니다. 예수님 바라보지 않으면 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만 눈을 고정하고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위해서 사는 겁니다. 고린도서 5장 15절 보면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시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이유는 우리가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를 위해 살게 하시려고 생명 주셨다. 나 같은 죄를 살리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생명 버리셨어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 만들어 주셔서 이제는 그 은혜 갚기 위해서 예수님 위해 사는 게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로마 14장 8절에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구원을 구속, 속량이라는 데 리뎀션이라는 것은 값을 주고 산다는 뜻입니다. 노예에게 몸값 주고 노예를 사서 풀어주는 걸 속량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값을 치러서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제는 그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 이것이 목적입니다. 미국 노예제가 있을 때 어떤 젊은 사업가가 뉴올리언즈에 사업을 하러 가다가 노예시장을 지나가게 됐습니다. 눈물겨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젊은 30대 여자 흑인 노예가 팔려가는데 갓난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사가는 사람이 아기를 안 데리고 간대요. 그래서 갓난아기 엄마가 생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사가는 사람 만들지 뭐. 엄마가 펑펑 애기도 울고 애기도 울고 이런 장면입니다. 너무 가슴 아파서 사업자금을 털어서 그 여자 노예를 자기가 삽니다. 아이까지. 그리고 노예 증서를 찢어버리고 자유몸이라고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다 돌아가는데 좀 더 보니까 그 여자 노예가 따라옵니다. 왜 따라오냐고, 집에 가라고, 당신 자유라고 그랬더니, 아니요, 전에는 내가 돈에 팔려서 노예 갔지만 이제 내가 스스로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당신은 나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당신이 나를 살려 나를 풀어주기 때문에 이제 내가 스스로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고 따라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의 종으로 살아가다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고 죄는 풀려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분을 위해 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예수를 바라본다는 것은 예수를 위해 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사명과 비전을 주셨습니다. 일과 사건이 많은데 삶에 치여서 문제에서 달려가다 보면 엉뚱한 데로 갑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주님 바라보고 주를 위해 살면 끝까지 달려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명과 비전대로 살도 힘주셔서 끝까지 달려가게 하신 것을 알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 목적 삼고 예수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 우리의 삶의 소망이다. 예수님 우리의 삶의 소망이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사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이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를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 처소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영접하여 나 있는 곳으로 그래서 너희를 있게 하리라. 예수님이 올라가서 마지막 그 약속은 뭔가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편에 계셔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이 우리를 데리러 오셔서 하나님 나라 데려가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그 예수님을 사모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마지막 날 주와 함께 영광에 들어가서 상급받고 칭찬받고 영생 얻고 안식 누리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인생길을 달려가고 믿음을 달려갈 때에 예수님께 소망 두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가야 끝까지 달려갈 수 있습니다. 헛된 세상에 소망 두지 않고 예수님께 소망 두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앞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이게 뭡니까? 죄인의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려고 예수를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내가 죽어 희생당하면 죄인이 구원받는다, 이 기쁨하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참으셨다. 부끄러움을 참으셨다. 그 결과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 죄를 지시고 죽으셨고, 그러나 다시 부활하셨고 하늘 올라가서 하나님 보좌 앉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아들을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뒤에 부활과 승리를 보시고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가신 길을 주님 따라 그 삶의 길을, 믿음의 길을 힘차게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극적 사고방식의 저자 노만 빈센트 페일 박사 목사님이 한번 후두염에 걸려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가 아이 목사님 무슨 걱정과 스트레스 있어요 그랬더니 아우 저 설교가 많아요. 일주일에 몇 번 설교 준비하는 게 정말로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의사가 이런 말합니다. 목사님, 문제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이거 누가 하는 말이에요? 목사가 하는 말 아니에요? Do not focus on problem but on God. 신앙이 무엇입니까? 우리 삶에 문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 집중하면 못 삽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큰 감동을 나중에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그런 설교를 했답니다. Focus on God. 하나님께 집중하라. 살면서 우리 시선을 빼는 게 참 많습니다. 일과 사건들, 환경과 어떤 상황들, 여건들, 다른 사람의 말과 소리, 여러 가지 유혹들, 우리의 시선을 빼앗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눈 팔다가 예수님 놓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겁니다. 2021년 어떻게 사시렵니까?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예수님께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가십시오. 그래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14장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고 예수님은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는데 큰 풍랑 만나 고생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 물 위로 걸어오십니다. 베드로가 보고 예수님이랑 보고 나도 걷게 있어 이렇게 걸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물을 걷습니다. 그런데 성경 뭐라고 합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해서 빠져들어갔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믿음자 왜 의심하냐고 그를 건져내십니다. 잘 보십시오. 예수님 보고 갈 때는 파도 위를 걸었어요. 그러나 파도를 볼 때는 빠져들어갔어요.
우리 인생에 파도가 많습니다. 풍랑 많습니다. 그 파도 풍랑 보면 빠져들어가나 아무리 풍랑이 있어도 예수님 바라보면 우리는 그 풍랑 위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 파도 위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 위를 걷습니다. 조건은 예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보고 갈 때 물 위를 걸었는데 바람 불 때는 빠져들어갔습니다. 2021년 새해는 코로나19 극복되고 종식되기를 바라지만 우리가 원하는 만큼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극복되어도 우리 삶 여전히 많은 일과 사건들, 어려움과 문제들이 다가오는 것이 삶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십니다. 우리가 지난 한 해 코로나19로 하지 못한 게 많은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일을 하셨습니다. 하고 계십니다. 그 일을 계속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주신 약속 계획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족함 하나님 뜻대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 바라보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삶의 환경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고 각자 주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앞에 어떤 다시 모르면 그러나 우리는 주님 보고 갑니다. 주님 보고 갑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히 예수를 바라봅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주의 나라 인도하실 것입니다. 나를 십자가 지고 죽으시고 구원하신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저 좀 익으시고 하나님 보지 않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다시 오셔서 저는 인도할 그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이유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삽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우리는 그분 위해 삽니다. 예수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분 오실 날 기다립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올 한 해 예수님만 바라보고 힘차게 끝까지 믿음의 길을, 삶의 길을 달려가서 승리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를 주의 은혜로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며 주 앞에 경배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선 삶은 어렵고 세상 악하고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삶의 주인이심을 믿으며 주를 신뢰하고 의지하고 주를 찬양합니다. 그러기에 주님 바라봅니다. 우리 앞서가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믿음 완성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만 바라보고 한눈 팔지 않고 믿음의 길을 똑바로 달려가며 주 이름으로 승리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